걸그룹 에이프릴 멤버 이나은이 인간 톰 브라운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패션을 선보였다. 지난 이십사일 이나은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삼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이나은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유명 브랜드 톰 브라운 옷을 입고 있다. 단정해 보이는 옷이 평소 이나은이 이미지와 너무 잘 어울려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한다. 특히 아무나 어울리기 쉽지 않은 베레모를 완벽 소화해내 상큼함까지 엿보인다. 긴 다리와 주먹만 한 얼굴로 완벽한 비율까지 자랑하는 이나은. 꾼들은 인간 톰 브라운이다. 나은이는 안 어울리는 옷이 없다. 대학생 새내기 같다 등의 댓글을 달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이나은은 인기가요 엠씨와 더불어 온스타일 게시뷰티 이천이십에 출연 중이다.